네, 이렇게 31차 운동도 마쳐봤는데요. 오늘은 햇빛 비타민이라고 하는 비타민 D에 관해서 내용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첫 번째 질문으로 비타민 D는 햇빛 비타민이라고 해서 햇빛만 받으면 섭취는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그래도 따로 섭취를 해야 하나요?
네. 대부분의 일반인 분들이 그렇게 생각하세요. 제 회원님들도 그렇게 생각하고요. 근데 비타민 D를 따로 복용해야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크게 이제 네 가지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데, 일단 첫 번째는 가장 큰 이유가 햇빛을 받아도 생각보다 그렇게 많은 비타민 D를 생성해낼 수가 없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비타민 D를 이제 몸에서 체내 이제 합성을 만들어서 만들어내면 보통 10분에 3000 IU 정도를 만들어낼 수 있다라고 하는데, 자, 이렇게 3000 IU를 만들어내려면은 조건이 있어요. 어떤 조건이냐면은 내 몸에 일단 내 전체에 있는 피부 중에 적어도 30% 이상이 노출이 돼야 됩니다. 그것도 유리창이 없는 직사광선, 그리고 차단제가 없는, 바르지 않은, 그러니까 그런 이제 선크림이라든지 이런 걸 바르지 않은 상태에서 그냥 맨 직사광선을 내 몸의 맨살을 30% 이상, 정확하게 뭐 25% 이상이라고 하는데 제가 봤을 때 어떤 분들은 이제 50%까지 내야 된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었어요. 그럼 그렇게 냈을 때 15분 정도를 보면 거의 한 3000 IU 정도 몸에서 생성이 된다라고 하는데, 자, 생각해 보세요. 지금 여름이 아니고 겨울철이죠. 이렇게 추운 날에 어느 누구가 반바지와 반팔 나시 차림으로 아무것도 바르지 않은 상황에서 그냥 맨 직사광선을 15분 이상 받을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모든 일반 분들이 그렇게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아마 대부분 이렇게 내 몸의 체내 합성으로 만들어진 비타민 D의 양은 줄 수밖에 없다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고, 그리고 두 번째는 이 비타민 D 같은 경우에 생선에 많이 들어있다라고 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육류를 굉장히 좋아하는 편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생선을 잘 안 먹는데 대부분의 일반인 분들이 저처럼 육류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제 그런 분들이 이제 그런 육류 섭취가 많은 분들이 일단 생선에 대한 섭취율이 적다 보니까 아마 내 몸에서 비타민 D 합성이라는 게 이런 게 좀 적어질 수도 있고, 그리고 세 번째는 일반인 분들이 스트레스 수치가 굉장히 높습니다. 적어도 9 to 6라 그래서 일반적으로 회사에서 그렇게 시간을 대부분 보내는데 업무 스트레스량이 장난이 아닐 겁니다. 근데 이 비타민 D라는 건 스트레스성 호르몬, 신장의 부신에서 나오는 이 코티졸이라는 이 호르몬과 반대적인 입장이 더 있어요. 그 얘기가 뭐냐면 이제 코티졸이라는 이 호르몬 자체가 이 수용체에 붙어가지고 이렇게 떠돌아다닐 때 이게 코티졸이 많이 붙어 있으면 비타민 D가 같이 이동을 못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코티졸이라는 호르몬 수치가 낮아야 이 비타민 D가 많이 생성이 되고, 비타민 D가 많이 합성이 되고 생성이 돼야 이제 그 칼슘을 또 이제 뼈에 붙일 수 있게끔 이제 밀어 넣어주는 역할도 이제 하게 되는데, 그렇게 되기가 힘들다는 거죠. 워낙 스트레스 수치가 일반인들이 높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세 번째 이유가 있고, 마지막 네 번째로는 담즙이 이제 생각보다 약하신 분들이 많아요. 이제 비타민 D 같은 경우에는 비타민 A, D, E, K가 지용성 비타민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지용성 비타민이다 보니까 마찬가지로 지방을 녹여주는 이제 담즙이랑 같이 이렇게 작용이 돼야 되는데, 담즙이 원체적으로 조금 약하신 분들이 있어요. 그리고 어떤 질환이나 이런 것들 때문에 담즙을, 즉 쓸개죠. 쓸개를 제거하신 분들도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이제 지방이 잘 소화가 안 될 뿐더러 비타민 D도 이제 음식물에서 이제 분해해가지고 비타민 D도 내가 흡수할 수 없는 상황으로 오기 때문에 이런 분들은 비타민 D도 많이 챙겨 먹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방금 말씀드린 이런 네 가지 이유 때문에 비타민 D는 필수적으로 섭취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군요. 비타민 D가 생각보다 진짜 중요하네요.
네.
그럼 이런 비타민 D를 하루에 얼마만큼 먹어야 하나요?
아, 네. 이게 하루 권장 섭취량이라는 게 있어요. 하루 권장 섭취량이 일단 식약청 기준으로 보면은 하루에 1000 IU, 많게는 2000 IU, 그러니까 1000에서 2000 IU 사이로 먹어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사실 1000에서 2000 IU 정도 권장 섭취량을 먹는다고 해서 내 혈중에 들어오는 비타민 D의 농도가 30 나노그램 이상 넘어가기가 쉽지 않습니다. 30 나노그램이 넘어가야 정상 수치거든요. 근데 보통 저도 이제 건강검진을 받으러 가면 비타민 D가 낮게 나왔어요. 운동을 많이 하고 하는 트레이너인데도 불구하고 비타민 D 수치가 굉장히 낮았거든요. 근데 이제 한 의사 선생님의 말을 들어보면은 100명 중에 30이 넘어가는 사람은 한두 명밖에 안 나온다고 그래요. 그 정도로 정상 수치로 수치가 안 되는 사람들이 대부분인데, 이제 그런 분들이 많다 보니까 권장 섭취량만 먹어가지고는 그러니까 1000에서 2000 IU만 먹어가지고는 혈중에 있는 정상 수치 30 IU를 채울 수 없다라는 게 이제 일반적인 생각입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의사 선생님도 말씀하시고 저도 그런 내용에 공감을 하는데 한 5000 IU 이상 먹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나서 먹어보시고 내 몸에 이제 주치의분들과 상의를 하셔가지고 내 혈중에 있는 비타민 D 농도가 30 IU가 넘어가는지 안 넘어가는지를 확인한 후에 또 이제 섭취량을 조금 조절해 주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 그리고 하나만 더 말씀드릴게요. 아마 먹으려고 하다 보면은 그 IU라고 이렇게 비타민 D 섭취량 볼 때 IU로 표기를 많이 하는데, 보통 이제 어떤 제품에는 보면은 UG라고 이렇게 나옵니다. UG가 뭐랑 똑같은 거냐면 MCG 이 단위랑 똑같아서 마이크로그램이랑 똑같거든요. 이 UG라는 게. 근데 이 1UG, 1 마이크로그램을 IU 형태로 전환시켰을 때는 40 IU가 됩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그 전환되는 그 비율을 잘 확인하시고 제품을 조금 이제 숫자를 잘 계산하셔서 드시기를 저는 권해드립니다. 네.
그러면 비타민 D가 이 코로나 예방과 관련된다고 된다는 말이 있는데 정말 그런가요?
아, 이 부분도 많이들 질문하시는데, 그래서 면역 뭐 비타민이라고 해서 비타민 C와 더불어서 비타민 D를 많이 요즘 섭취를 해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데, 그냥 한 가지 예로만 좀 말씀을 드리자면은, 최근에 미국에서 한 논문 결과가 나온 게 있는데요. 그 논문 결과를 이제 그냥 간단 빗대어서 말씀을 조금 드리면은, 사실 논문이 하나의 가설이고 주장이기 때문에 그게 다 맞다라고 생각할 수는 없지만, 이 그 논문에서 이제 그 얘기하는 게 뭐냐면 20만 명을 조사를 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이렇게 분석하는 이 숫자 자체가 많다라고 하는 건 그만큼 어느 정도 표준 오차가 없다는 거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저는 어느 정도 신뢰, 신빙성이 좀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프로 그냥 설명을 드리면은 이렇게 있을 때 X축이고 Y축이잖아요. 이렇게 있을 때 X축 같은 경우에는 비타민의 혈중 농도라고 보시면 되고, Y축은 코로나 19의 양성 반응 숫자, 그러니까 결국 이제 양성 반응으로 이제 확진자 수라는 얘기죠. 이렇게 X축, Y축으로 봤을 때 어떤 그래프가 나타났냐면 이런 그래프가 나타났어요. 그러니까 혈중에 있는 비타민 이 D의 이 농도가 높으면 높을수록 코로나19의 양성 반응의 숫자는 낮았다는 뜻이고요. 그리고 혈중에 있는 비타민 D 농도가 낮았을 때 양성 반응인 사람들이 좀 많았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이게 이제 20만 명을 대상으로 이런 결과 수치가 나왔다고 하니까 저는 어느 정도 이 내용도 조금 신빙성이 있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비타민 D를 잘 챙겨 먹는 것도 코로나 예방을 할 수 있는 좋은 내 면역을 올리는 방법 중에 하나다. 이렇게 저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지금 시대 때 꼭 챙겨 먹어야겠네요. 그럼 선생님은 어떤 제품으로 비타민 D를 섭취하시나요?
네, 제가 섭취하고 있는 이제 비타민 제품이 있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도 사실 이제 육류를 좋아하지 이렇게 생선류를 잘 챙겨 먹지가 않아서 제일 좋은 건 이제 식품으로 먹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근데 이제 여러분이 아셔야 될 게 식품으로 먹었을 때 비타민 D가 가장 많이 들어있는 제품은 사실 버섯입니다. 버섯이 제일 비타민 D 함유량이 많고요. 그 다음에 정어리, 2위가 정어리예요. 근데 D 함유량을 보면 막대 그래프가 버섯은 이만큼 있다라고 하면 정어리는 이 절반 정도 밖에 못 미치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버섯으로 만든 뭐 비타민 D 제품이 있다라고 하면 어느 정도 한번 드셔보셔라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그래서 저는 이제 먹고 있는 거는 저는 이제 뉴트리라이트사에서 나온 이 이제 요거를 먹고 있는데, 여기서도 보면은 이 성분표를 보면은 이렇게 나와 있어요. 여기 뒤에 보시면 제가 조금 보여드릴게요. 여기 뒤에 보시면 25UG라고 나와 있네요. 보이시나요? 250%. 그러니까 이게 하루 권장 섭취량이 250% 섭취할 수 있다는 양이거든요. 이게 아까 제가 잠깐 설명드렸지만 25UG 같은 경우에는 이게 IU로 환산하면 1000 IU입니다. 근데 이제 하루 권장 섭취량이 제가 아까 1000 IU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내 혈중에 있는 건강하게 비타민 D가 어느 정도 들어가려면 5000 IU 정도를 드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러면은 이 제품으로 봤을 때는 하루에 5알 정도 먹어야 내가 그래도 어느 정도 건강한 비타민 D 혈중 농도를 유지할 수 있고 내 면역력도 올라가고 코로나19도 예방할 수 있는 몸이 될 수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죠. 네. 그래서 뭐 다른 뭐 제품들도 많이 드실 수 있는데, 저는 이제 이 뉴트리라이트사에서 이 회사 자체를 좀 신뢰하는 편이라 여기서 나온 이제 비타민 D 제품을 먹고 있습니다. 뭐 여러분들은 다른 제품을 먹으셔도 상관없는데 대신 이게 아까 말씀드린 대로 버섯에서 추출한 비타민 D를 쓰고 있는지 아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게 천연인지 아닌지도 확인해 보시면 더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진짜 이렇게 비타민 D가 햇빛이 아니라 이렇게 따로 챙겨 먹어야겠군요.
네, 제일 좋은 거는 그냥 햇빛 쬐는 게 제일 좋다고 생각해요. 근데 그게 이제 여름이면 가능할 것 같은데 지금 이제 너무 이제 추운 겨울이잖아요. 예, 그렇다 보니까 겨울에는 아무래도 여름에는 좀 그렇다 하더라도 겨울에는 조금 챙겨 먹는 게 낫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그리고 하나 더 보여드릴 게 있는데, 여기 전에 이제 저희 그 법효정 이정혜 선생님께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하버드대 보건대 의학원에서 이렇게 발표한 게 식품 피라미드가 있어요. 식품 피라미드에 보면 여기에 보면은 이렇게 비타민 D를 챙겨 먹어라 라고 하는 이런 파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일 좋은 거는 식품으로 섭취하는 게 맞는데 그래도 이 하버드 보건대학원에서 이렇게 추가적으로 비타민 복용 필요하다라고 이렇게 기재를 했다는 것 자체는 어느 정도 현대인들이 이게 비타민 생성이 좀 힘들다라는 걸 반증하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런 자료들만 보더라도 비타민 D는 조금 챙겨 먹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오늘 이렇게 비타민 D에 관해서 유익한 정보 얻고 가는데요. 지금까지 너무 고생 많으셨고 지금까지 투세몬트의
네. 감독 PT 김효관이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